지금 보면 요걸 용케도 잘 이용해 놓고 있어요. 저는 경북 봉화가 고향이라서 며칠 전에도 울진을 갔다 왔습니다. 이 년 후에, 이 년 후에 대-, 국회의원 선거를 제가 해야 되기 때문에 갔다 왔습니다. 저는 울진 북면에 가서 화가 많이 났습니다. 여러분, 원자력 발전소 건설 현장이 수습된 거 여러분 아시죠?
네.
그 돈이 얼마 들어갔어요? 몇백억 들어갔습니까?
수십조요.
일, 이천억 들어갔나요? 수조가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원자력 기술자 내지는 전문가가 외국으로 많이 가 있어요. 여기 오늘 이동근 한국전력 상임감사 했던 분이 이 자리에 와서 제 이야기 공감할 거예요. 그런데 지금 민주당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? 대통령실을 옮겨서 시설을 보완한다고 몇십억짜리 예산을 하니까 그걸 가지고 개가 묶듯이 지금 듣고 있습니다. 수조를 갖다 버려놓고 그걸 왜 우리가 제대로 이야기 못합니까? 집요하지 못하고 용의주도하지 못하고 치밀하지 못하고 그렇습니다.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 이천이십이 국민보단 포럼에서 바로 세 가지를 확충하면서 앞으로 나갑시다, 여러분.